짠! <laughs> 베베들 안녕. 잘 지냈어? <laughs> 이틀 만에 우리 또 보네. 이틀 만에 가져온 오늘 메이크업은 글로시메이크업이야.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렌즈를 착용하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피부에 힘을 엄청 줬어. 글로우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피부 표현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힘을 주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 물론 뭐 입술에도 힘을 엄청 줬지만. <laughs> 그럼 오늘 메이크업도 잘 따라와줘. 먼저 입술랑 프라이머를 발라줄게. 이거는 저번에 내가 퍼플 메이크업 했을 때도 한번 사용했던 프라이머야. 다들 기억하지? 이게 모공 커버 끝판왕급 제품이라 요즘 자주 사용해주고 있어. 그리고 어뮤즈 파운데이션 사용해줄게. 이 제품은 파운데이션이랑 컨실러랑 같이 붙어 있어서 나처럼 귀찮은 것 때문에 컨실러 건너뛰고 피부 메이크업 하는 분들한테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 컨실러 커버력도 되게 괜찮은 편이야. 내가 많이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되게 괜찮더라. 근데 나는 컨실러보다 이 파운데이션 쪽 제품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되게 신기했던 게 원래 내가 컨실러를 안 발랐던 건 귀찮았던 것도 있지만 컨실러 바르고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얹었을 때 되게 피부 표현이 두껍게 되는 게 싫어서 안 했었거든? 근데 이건 컨실러 바르고 파운데이션 발라도 피부 표현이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되더라고. 여기서 더 신기한 건 그 위에 쿠션을 얹어도 피부가 진짜 두껍지 않게 자연스럽게 내 피부처럼 연출이 된다는 거야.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뮤즈 파데랑 아비브 쿠션이랑 상당히 조합이 좋은 것 같아. 피부 표현 너무 예뻐. 그리고 바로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건데 나는 이번에 글로우한 피부 표현을 연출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이마부터 눈, 그 다음에 코 주위만 파우더 처리를 해줬어. 왜냐면 내가 코가 지성이고 이마 T존 부위도 살짝 지성인데다가 눈썹을 그릴 때는 꼭 파우더 처리를 해줘야 되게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진하지 않게 잘 그려지거든. 하지만 브로우 제품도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 그리고 이번에는 눈썹 결도 살짝 살려줄 거야. 앞쪽만. 내가 저번에 학생 메이크업 때 눈썹 결을 살렸었잖아. 나 그때 이후로 중독돼가지고 화장만 하면 자꾸 눈썹 결을 살리려고 해. 아무도 날 말릴 수 없어. <laughs> 그리고 쉐딩은 평소처럼 해줄 건데 한 가지 다른 게 있다면 오늘 눈 화장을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눈두덩이까지 슥슥슥슥 해줄 거야. 레어카인드 쉐딩이 붉은기가 진짜 하나도 없어. 그래가지고 얘를 쉐딩으로 사용해줘도 좋지만 나처럼 섀도우 베이스로 사용해줘도 되게 괜찮아. 아, 그리고 오늘은 앞머리를 거의 까다시피 할 거기 때문에 헤어라인 쪽도 쉐딩을 해줬어. <laughs> 원래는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광대 쪽이랑 턱 쪽만 하는 편인데 앞머리를 까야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더라고. 하지만 역시 가장 중요하게 잘 해줘야 되는 부분은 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오늘 마스카라는 클리오 제품이 아니라 뮤드라는 브랜드의 마스카라야. 되게 괜찮아. 내가 클리오랑 토니모리 거를 제일 잘 쓰잖아. 제일 좋아하고. 근데 이제 뮤드 마스카라도 그 나의 공간에 들어온 것 같다. 컬러는 블랙 브라운 있는데 나는 브라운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피부만큼 중요한 오늘 대망의 립은 헤라 제품만 사용했어. 스파이시 누드 밤이랑 글로스 사용해줬는데 먼저 스파이시 누드 밤 사백이십구 호 네이키드 아몬드를 베이스로 깔아줬어. 베베들아, 이거 진짜 예쁘지 않니? 이거 나중에 블러셔로도 사용할 거야. 그리고 이 다음에는 스파이시 누드 글로스 사백이십이 호 란제리 컬러를 적당히 발라줘. 근데 란제리 컬러를 발라줄 때는 꼭 해줘야 되는 게 있어. 뭐다? 오버립으로 발라줘야 된다. 과하다 싶게 오버립으로 발라줘야 돼. 부담스럽지는 않을 거야. 컬러 자체가 되게 연하거든. 봐봐. 예쁘기만 하지? 하나도 안 부담스럽지? 그리고 블러셔로는 아까 말했던 스파이시 누드밤 사백이십구 호를 발라줄 거야. 거울 보면서 적당히 너무 과하지 않게 발라주는 게 포인트야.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아이라이너로 점을 그려줄 거야. 근데 점 그리는 방법 알려달라고 했던 베베들이 진짜 많아, 인스타그램에서. 그래서 오늘은 점을 어떻게 찍는지도 영상으로 가져와 봤어. 보는 것처럼 진짜 별거 없지 않아? <laughs> 근데 나는 이걸로 입꼬리도 가끔 그려준다? 그러면은 되게 티날 것 같지만 no! 완전 자연스러워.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스쁘아 글로우 밤을 사용해줄 거야. 나 이거 광이 진짜 화려할 줄 알았거든? 근데 아니다? 내 피부에서 그냥 광이 나는 느낌이야. 되게 자연스러워. 오랜만에 아주 만족스러운 소비였어. 결론이야. <laughs> 여튼 여기까지 잘 따라왔다면 오늘 글로우 메이크업 여기서 끝! 완성!